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매일 살아갈 수 있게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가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거짓말, 나쁜 말 등 죄를 지어서 죄송합니다. 저희가 지금까지 지은 죄들을 용서해 주세요. 우리 교회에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도와주세요. 우리 교회가 더 믿음이 깊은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세요. 어린이들은 학교에 갑니다. 학교에 가더라도 학교 공부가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 그 학교 공부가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더 많게 해주세요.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돌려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